활도 엄청 빨라. 한번 쏴볼까? 오, 좋아. 야, 이제 다 침략한다. 땅 다 뺏고 다닌다. 가자. 좋아, 달달하고만. 어? 온 김에 찰흙이랑 다 캐가야지. 오, 여기 있다. 오, 저 왜 이렇게 빨라? 어, 이 죽었다. 뭐지? 코뿔소도 근데 조심해야 되는 게, 코뿔소든 뭐든 여기 있는 애들은 갔다가 다시 오더라고요. 공격해놓으면 갔다가 다시 와, 자기가. 어? 어씨. 여기 노다지네. 코뿔소 노다지요. 아, 근데 화살이 엄청 강해졌는데 정신 못 차리네, 화살 이거. 저렇게 맞았는데도 안 죽다니. 사냥꾼의 시야. 일단 나가는 속도가 엄청 빨라졌는데? 하나 더 만들고. 너는 꼭 잡는다. 쓴! 어이, 뭐야. 야. 그렇지! 쓴 화살수가 있는데 잡아야지. 가져와. 고기 가져와. 빵댕이에 난 3개 박은 것 같은데. 씨. 오케이, 왔다. 바로 침략합니다. 더 센 애들 나오면은 저거를 배워야 돼. 이거 장궁이랑 그리고 이거 이중활. 이 이중활만 있으면 그 뭐야, 다 때려잡을 수 있겠지. 두 발씩 쏘는 거기 때문에. 장궁보다 더 좋기 때문에. 어우씨, 무슨 소리가 나냐 왜 이렇게. 오, 가자 뺨이야. 몇 마리 있나 봐봐. 어려움이었는데 분명히. 얘네 하는 말 들어보면 다 왼자 뭐시기 뭐시기. 그냥 우리가 호구요. 와, 강 안에 있구나. 다 얘네 대신 다 노란색이네. 그니까 머리에 어딨어? 저 나팔 무는 놈만 일단 죽인 다음에, 이 노란색 애들이 그 머리에 갑바 있는 애들이거든요. 진짜 진짜 좀 센 애들. 뒤로 돌아간 다음에 숲풀에서 어이, 뭐야. 안돼, 안돼. 쟤 살리면 안되는데. 아, 나이스. 꺼져. 어우. 꺼지시고요. 야, 너 이제 안 된다. 와, 뭐 제이슨이야, 제이슨? 한 놈이 어떻게 거의 코뿔소야, 코뿔소. 다 내놔. 어차피 창이 짱이다. 다행이다. 이 뿔피리 녀석을 빨리 잡아야 돼요. 얘 안 잡으면은 다 데리고. 뭐야, 왜 이래. 씨, 혹시 모르니까 뽀삐 불러놔야지. 불질러서 내꺼. 나이스. 이질라족 영토를 다 먹어야겠네. 태양의 딸 장조. 오, 오케이, 오케이. 진짜 많이 먹었다. 매우 어려움, 매우 어려움, 어려움, 보통 어려움. 북쪽도 먹어야 되는데 활 만들려면 무조건 북쪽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봐봐, 북쪽, 북쪽. 남쪽은 다 구했어. 이제 다 북쪽이네. 그죠? 북쪽 한번 갔다 오면은 뭐 거의 업글 다 되겠는데? 오케이. 아니 근데 옷 만들어야 되는데. 겨울옷 지금 만들어놨으니까 북쪽 한번 가야겠어요. 파밍 해가지고 집에 갔다가 북쪽 한번 조지러 갑니다. 어딨어? 요거 무조건 전초기지 먼저 조진다. 집 좀 갔다 올까요? 얼마나 좀 이쁘게 해놨나? 집을 막 계속 꾸미더라고. 집을 지금 누구 업그레이드 해줄 수 있지? 보자. 아, 오소리 두 마리만 더 데리고 올걸. 타카르 저거 해주면 좋은데. 남쪽 바위가루, 남쪽 돌. 이중활? 아, 좀 더 해올걸. 조금만 더 했으면은. 근데 희귀한 사슴 그게 필요하네. 단풍나무도 엄청 많이 필요하구나.
<laughs> 북쪽에 가서 파밍한 다음에 남쪽 마무리하고 그 다음에 서브 퀘스트 같은 건 다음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달달하구만. 잠깐만. 이거 무조건 자야 돼. 하룻밤 자야 됩니다. 자고 있나서 북쪽. 근데 북쪽이 추운 쪽이라서 아마 뭐 얼음 이런 거에 되게 약한 그게 있을 거야 아마. 그래서 분명히 조금 준비를 해서 가야 될 텐데. 올라가면서 파밍 좀 해가야겠다. 많이 없을 거 아니야? 재밌네. 애들 많이 구했으니까 1일 자원 좀 많이 채워놨나? 봅시다. 오, 이거 뭐야. 아, 이건 내 거고. 희귀한 빨간 엘크? 좋아, 좋아. 많이 채워놔요. 아, 다 빼갈까? 빼갈 수 있는 거? 단풍나무랑. 얘네들 사람 많아지니까 자원 막 갖다 놓네. 며칠 전부터 세일라가 안 보이는데? 어디 납치당한 거 아니야 이거? 구하러 간다. 올라가면서 싹 파밍해갖고 여기 조진다. 가자. 뽀삐야 가자. 어이 뭐야. 이제 진짜 더 강한 녀석이 나오더라도 뽀삐 데리고 다닐 것 같아. 정이 너무 많이 들었어 이 녀석이랑. 오! 오! 오케이. 여기 나무 있는데? 나무 어디 갔냐? 오케이. 나무, 돌, 나무, 나무, 돌. 나무가 엄청 모질라네. 간다. 근데 활이 업그레이드 되었는데 뭔가 멋있는 게 아니고 좀 촌스러워진 것 같아. 어이 뭐야. 깜짝이야. 아이스 나이스. 나무 엄청 많다. 아까 남쪽에 분명히 뱀이 있었단 말이죠? 그 뱀한테 물리면 독 걸리는데 어떻게 치료해야 되지? 많다 많다. 오케이. 북쪽 검은 바위. 어?
와, 진짜 좋아졌다. 활 진짜 좋아졌네. 반응 속도부터 이 되게 느렸는데 굉장히 좋아졌어요. 아, 잠깐만. 밑에 좀 더 파밍하고 가자. 유유유. 어? 여기 또 있다. 저 코뿔소 아니야 저거? 매머드는 뭐라고 해야지? 나무랑 큰 나무랑 이런 돌멩이 큰 거 있으면 잡기 쉬운데 저런 애들이 힘들더라고. 그 승냥이 같은 애들, 좀 빠른 애들 맞추기도 힘들고. 뽀삐 또 죽네. 이거 뭐야? 노란 거 있는데? 여기 있다. 노란 잎. 이거 뭐야? 자식이 많이 달라졌다. 가방이 꽉 차면 자연스럽게 절로 들어가는 것 같아. 그 어디야? 저기 어디지? 그리고 가방도 좀 늘려야 되는 것 같은데, 참고로. 봐봐. 또 주어지는 건 또 있어. 북쪽 이런 이름 들어간 거는 또 주어진단 말이지. 이렇게. 이거 무조건 파밍 많이 해야 돼. 어? 와, 이거 뭐 화살 업그레이드 하고 나니까 그냥 살살 녹는구만. 여긴 그리고 파밍하라고 아예 만들어놨네. 여기 파밍 지역이요. 어우씨. 무조건 많이 갖고 가서 화살로만 잡아야겠다. 화살이 이제, 뭐야? 찰흙이다. 오케이, 오케이. 찰흙이 저렇게 생겼구나. 찰흙이 저 검은색으로 변신해네. 이벤트 같은 거 아직 안 할 겁니다. 찰흙 가지러 왔어요. 찰흙 어디 있습니까? 오! 오케이, 게이득. 어딨어? 차 업그레이드 된다, 바로. 헤헤. 어후. 아! 아, 이 뭐야. 창 한 번 더 하려면은 남쪽 또 가야 되네? 어차피 이질라 가야 되니까. 와, 업글 지린다.
창보소? 어딨어 창. 이게 이거 뭐지? 가방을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맥. 2배 더 많은 무기자원과 식량을 소지 가능합니다. 이거 봐, 이거. 맥이 가까이 있나? 여기 있다. 아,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잡으러 여기까지 가? 어떡하지? 아, 빠른 이동 있지? 오케이. 맥 잡고 가야겠다. 가방을 좀 오지게 넓혀야겠어. 뒤졌다, 너. 맥 옆에 빛나는 손까지 무조건 가야죠, 그럼. 와, 설산 기대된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여기 가는 거 지금 기대돼요. 좀 있으면 여기 갈 건데, 와, 빨리 가고 싶다. 나 무조건 맥 먼저. 창도 지금 엄청 세졌고 무서울 게 없다. 맥이 밤에만 보인다고? 안 돼. 아씨, 맥 빠져, 씨. 어이, 뭐야? 어? 이 희귀한이네? 승량이다. 오, 나이스. 잘 덤볐어, 이 멍청한 녀석. 맥 나온데 왔었는데 밤이 아니어가지고. 구현 잘 해놨네. 있다. 빛나는 손. 나이스! 나이스! 일단 그러면은 빨리 달려야겠다. 어차피 밤이면은 여기 가까우니까 밤에 여기 와가지고 터는 걸로 하고, 일단은 웬자족 팔장식? 평생 착용하는 이 팔장식은 웬자족의 영원한 우애를 상징합니다. 북쪽으로 쫓겨났니? 왜? 영혼 토템. 이 뭐야? 오, 2% XP 증폭이라고? 필요 없어 아직. 여기 갈 거야. 가자, 달려! 그니까 뭐 우애라고는 하지만 그냥 혼자 싸우는 거랑 똑같아. 아, 근데 이거 아이템 만들고 하는 재미가 있네. 확실히 재밌네. 응? 게임 잘 골랐어. 만약에 혼자 집에서 즐기는 경우면은 그냥 천천히 하면서 뭐 하나하나 업적할 것도 많고 충분히 가격 대비 괜찮은 게임 같다. 웨폰 마스터 타카르. 엽.
야, 이게 머리 위로 갈 수도 있니? 화살만 줘. 어차피 니네 털어봤자 좋은 것도 안 줄 거잖아. 이거 뭐야? 다 잡는다. 어우, 무빙 보소? 거의 뭐 트레이서급인데? 야크다. 나이스 야크. 뭐야. 한 마리 더 잡은 건 어딨냐? 여기 있나? 오케이. 진짜 웨폰 마스터야 이제. 무서울 게 하나 없다. 아, 맞아. 화살통 업그레이드 되지 않나? 깃털? 아씨. 이거 이렇게 막 조금 조금 할 필요도 없는데 새 한 마리만 잡으면 되는데. 어? 무서울 거 없다. 맥이랑 새 잡자, 새. <laughs> 그럴 줄 알고 벌써 옷은 다 준비했단다. 와, 근데 지리네. 별게다. 어? 이렇게 가서 나이스. 화살이 세긴 세졌네. 데미지가 얼마 세면 그냥 머리 맞으면 죽네. 다행인 게 나무가 많네. 불 필 수 있는 나무가 많으니 그나마 다행이구만. 오로스 열석이다. 어? 저거 좋은 거 아닌가? 저걸로 뭐 만들던데. 무슨 뭐 칼 같은 거. 아씨. 아이, 아까워라. 어? 아이, 좀 이따 가자. 아, 나이스! 전문 사냥꾼은 두 번 이상 빗나가지 않지. 달달하구만. 아, 가방 이미 꽉 차면 이거 진짜 안 들어가는 건가? 설마. 검은 바위라도 많이 캐야겠다. 일로 가면 안 되겠다. 일로 가야지. 다 왔다, 다 왔어. 얼음화살 장작불. 나이스하구만. 이거 근데 뭐 볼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어? 벌써 들킨 거야?
아, 역시 보통은 쉽구만. 매우 어려움도 깨고 온, 우리다. 짜세이. 이쪽 북쪽을 빨리 점령해야겠는데? 추운데 많이 있으면 안 좋잖아. 아까 뭐 얘기 들어보니까, 그 읽어보니까 별로 안 좋다고 하니까 여기를 빨리 훅훅훅 치고 나가야겠는걸? 내장 가방? 오케이. 그래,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해야지. 내장도 많이 갖고 다니니까. 그 다음 어딥니까? 여기에요. 가자. 이거 삼나무 먹어지나? 안 된다고 하지 않았나 아까? 아, 역시 가방 문제네. 아, 진짜 맥 잡아야겠는데. 어두워지면은 바로 갑시다. 맥 잡으러 바로 갈게요. 어두워지면 위험하긴 한데. 절로 일로 가긴 가야 되는구나. 여기 있다. 가자. 오로스 열석. 오, 좋아. 산타, 산타. 응, 할 수 있어. 아, 아휴, 미끄러워서 못 가네. 보자. 아, 요 정도는 여기 벽 타고 내려가면 되지. 뭐 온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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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우와, 이거 뭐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어휴, 어휴, 어휴. 웨폰 마스터 타카르보다 더 세다. 와, 씨. 뿔에 튕겨나가네. <laughs> 와, 씨. 뿔에 튕겨나가. 찰흙이다. 뭐야. 새끼고. 빠르게 잘만 맞추면은 한 두 방, 세 방이면 다 잡겠는데? 오케이. 좋아, 좋아. 치료하고. 두 방이구나. 녀석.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쏘는 거야? 헤헤. 아, 지금 찰흙 먹으러 가고 있었는데. 어허. 와, 창이 진짜 세긴 엄청 세. 그저 그냥, 어? 야. 뭐야. 다 내놔. 북쪽도 살만하네, 어? 여기도 사람 살만하구만. 북쪽 희귀 삼나무가 있었다고? 어디? 먹은 거 아니야? 아, 여기 뭐야. 반대로 가야 되네. 아씨. 위로 올라가야 된다. 여긴 근데 날 어두워지면은 진짜 무섭겠다. 껌껌해갖고. 나무 부족하네. 나이스. 그럼 북쪽 삼나무 캐구연. 찰흙은 필요하기 때문에 좀 멀더라도 이거 다 캐가야겠어. 야, 여, 어디가, 어디가? 뽀삐야, 고기 하나 먹어. 어디가? 고기 하나 먹어라. 가자, 이제. 눈보라치네. 이거 산 넘어선가 본데? 전촉이지? 뭐야? 나이스! 야, 니네 기다렸다. 일단 큰 놈을 잡아야지. 우와! 오요요요요요. 오요요요요. <laughs> 역시 큰 놈 먼저 잡아야 돼. 야, 니네 둘 다 다 잡을 거야. 내놔. 나이스!
다 잡을 거다. 오케이. <laughs> 웨폰 마스터 카타르. 와, 근데 큰 놈 진짜 세더라. 와, 활이래. 창을 그렇게 맞았는데도 안 죽어? 아씨, 이건 뭐야? 무조건 나무 캐야 된다. 잘됐다. 나무 다 썼는데 잘됐다. 오, 기네. 북쪽 희귀 삼나무 하나씩 주네, 여기. 랜덤으로 주나 본데? 잠깐만, 스킬이 있을 텐데. 잠깐만. 희귀한 거 많이 먹는 스킬이 있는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배워야지, 이제. 이거 되게 좋네. 이거 두 개다. 요거 두 개 빨리 배워야겠다. 어두워지면 무조건 맥사냥 가야지. 와, 맘모스 다 잡고 싶다. 맘모스 필요한 거 많은데. 여기 어려움이었나? 잠깐만. 아니다. 이 정도만 있으면 되겠다. 형님! 여기서 어떻게 살아남으셨네요? 전초기지 여긴데? 왜 안 보이지? 설마 이 밑에 쪽에 있나? 아, 긴가 보다. 여기 어디 있나 본데? 아, 해 떨어지기 전에 빨리 잡아야 되는데 벌써 어두워. 어디 있지? 여기 어디, 분명 여기 어디 있는 게 확실한데. 여기다. 여기 뭐 있네. 운반자를 처치하고 몸을 수색하라고요? 여기 위에 뭐 있구만. 크, 그럴 줄 알았다. 이런데 무서운 데다 숨겨놨어. 오, 경치 보소. 보자. 전초기지가 여긴가? 불타는 거 보니까 그런가 본데. 다 필요 없어. 그냥 내려가서 조질 것이다.
길이 딱 나와 있구나. 어디요? 여기서 불면 되겠네. 몇 마리인지만 보여주면 됩니다. 됐어. 어차피 뭐 뿔 필요도 없으니. 어이 뭐야? 앞에 앞에 이거 되는구나. 오! 나이스. 어딨어? 나와라. 어이 뭐야? 한 놈 어딨어? 가방이 이미 꽉 찼다고? 안쪽에 있는 거야? 설마 이 안쪽에? Oh my god. 그럼 말이 달라지는데? 나무 없나? 나무 하나 해와야 돼. 아, 이걸로 뭐 괜찮겠지? 기네. 여기 있네. 일단은 한 놈, 두 놈.